한적한 시골 마을에는 오래된 폐교가 하나 있었다. 이곳은 과거의 한 중학교로 사용되었지만 학생 수 감소와 도시화의 영향으로 이십 년 전 문을 닫았다. 이후로는 괴담의 무대가 되었고 폐교의 저주라는 이름으로 알려지게 되었다. 이야사의 시작은 이렇다. 한 무리의 고등학생들이 호기심에 이끌려 이 폐교를 탐험하기로 했다. 그 중에서도 친구들 사이에서 용기로 유명한 민수는 이 탐험을 제안한 장본인이었다. 그들은 방학 동안 아무도 모르게 야영을 갔다가 한밤중에 폐교로 향했다. 폐교에 도착하자 오래된 담쟁이 덩굴이 벽들을 휘감고 있었고 건물은 이제껏 아무도 손대지 않은 듯한 모습이었다. 그들은 후레쉬 불빛에 의지해 조심스레 안으로 들어갔다. 건물 안은 늘 신연스러웠고 모든 것이 멈춰버린 듯한 느낌을 주었다. 바람이 불면 바닥에 종이들이 사각사각 소리를 내며 흩날렸다. 조사를 하던 중 민수와 그의 친구들은 삼 층의 화학 실험실로 통하는 문을 발견했다. 다른 친구들이 망설이는 사이 민수는 문을 열고 들어갔다. 그곳에는 오래된 실험 도구들이 널브러져 있었고 체험 기록을 적은 듯한 낡은 일기가 책상 위에 놓여 있었다. 민수는 호기심에 일기를 펼쳐 읽기 시작했다. 일기의 주인은 이 학교의 과학 교사였다. 기록에는 끔찍한 내용이 담겨 있었다. 그는 과거 이 자리에서 비밀 실험을 하다가 사고가 났고 그 결과로 몇몇 학생들이 심각한 부상을 입었다는 것이었다. 이 사실이 알려지는 걸 두려워한 교사는 사건을 조작해 숨겼다. 그리고 얼마 후 그는 학교에 나타나지 않았고 그를 본 사람도 없었다. 민수가 이 모든 것을 읽고 있을 때였다. 갑자기 창문이 쾅 하고 닫히고 실험실 내부의 온도가 급격히 떨어지기 시작했다. 친구들은 당황하며 밖으로 나가려 했지만 문이 열리지 않았다. 공포에 질린 학생들이 어찌할 바를 모르는 사이 민수는 낡은 선반이 기울고 있는 것을 보았다. 그는 친구들에게 위험을 알리려 했지만 비명은 나중에 스스로 알아챘다. 그러자 일기를 쓰던 교사의 음산한 속삭임이 방 안에 가득 찼다. 너희도 그처럼 될 것이다. 순간 방이 어둠에 휩싸였고 무언가가 민수의 손을 잡아 끌었다. 그들은 간신히 문을 부수고 밖으로 도망쳤지만 민수는 손에 남아있는 차가운 감촉을 없앨 수 없었다. 개학 시즌이 되고 친구들과 헤어졌지만 민수는 계속 그 사건이 생각났다. 자꾸만 교사의 음성이 꿈에 나타나 잠을 잘 수 없었다. 그로 인해 학업 성적도 떨어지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소원해졌다. 모든 것이 악몽 같았다. 이후로 민수는 오랜 세월 동안 우울함과 불안 속에서 그 사건의 진실을 추적했다. 하지만 매번 실패했고 사람들은 그를 미쳤다고 여겼다. 민수는 단 한 사람이라도 더 그 저주에 걸리지 않기만을 바랄 뿐이었다. 마침내 그는 다시 그 폐교로 향했고 그곳에서 마주한 것은 과거의 자신이었다. 어둠 속에서 아련한 형태로 존재하는 과학 교사는 미소를 짓고 있었다. 마치 그가 오기를 기다렸다는 듯이 결국 민수는 그 폐교의 해묵은 저주에 걸리고 말았고 그의 이야기는 마을에서 또 다른 공포의 전설로 남게 되었다. 그 후로도 용감한 몇몇이 그 저주의 끝을 보기 위해 폐교를 찾았지만 돌아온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고 전해진다. 이 이야기는 시간이 지나면서 인터넷을 통해 널리 퍼지게 되었고 많은 사람들의 상상 속에서 다양한 버전으로 변형되면서 지금도 회자되고 있다. 그 폐교는 여전히 덤불 속에 고요히 자리하고 있지만 도전하는 이들의 발걸음은 끊이지 않는다고 한다. 두 번째 이야기. 어느 날 나는 인터넷을 통해 우연히 한국의 한 작은 시골 마을에 위치한 오래된 집에 대한 이야기를 접하게 되었다.
호기심이 많은 나는 그 집에 대한 정보를 찾아보았고 그 집이 오랫동안 비어 있었으며 여러 괴담의 근원이 되었던 장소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주민들은 그 집을 귀신집이라고 부르며 아무도 가까이 가지 않는다고 한다. 주변에는 풀이 무성하게 자라고 있으며 싸늘한 느낌이 감돌아 마을 아이들조차 쉽게 접근하지 못한다. 오래된 전설에 따르면 그곳에는 옛날 한 부유한 가족이 살고 있었다. 하지만 어느 날 밤 가족 모두가 아무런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고 그 후로 그 집은 점차 황폐해져 갔다. 마을 사람들은 그 가족이 원한에 사로잡힌 귀신들에게 끌려간 것이 아닌가 추측하고 있었고 그곳을 지나갈 때마다 이상한 소리가 들리거나 그림자가 어른거린다는 소문이 돌고 있었다. 호기심으로 가득 찬 나는 어느 주말에 친구들과 함께 그 집을 찾아가기로 결심했다. 우리가 그곳에 도착했을 때 집은 어둠에 쌓여 황량한 모습으로 써 있었다. 나무로 된 문은 삐걱거렸고 창문은 먼지로 가득해 안쪽은 어두워 보였다. 집 주변에는 차가운 바람이 불었고 이상한 기운이 흘렀다. 집 안으로 들어가자 우리 모두는 숨을 죽였다. 오래된 나무 바닥은 우리의 발걸음을 따라 삐걱거리며 으스스한 소리를 냈다. 벽에는 누군가 급히 떠난 듯한 흔적들이 남아있었고 여기저기 곰팡이 냄새가 코를 찔렀다. 그러한 분위기 속에서 우리는 층계를 따라 위층으로 올라갔다. 올라가는 동안 겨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차가운 바람이 스쳐 지나가며 등골이 오싹해졌다. 문득 옆을 돌아보니 친구 중 한 명이 갑자기 얼굴이 창백해져 있었다. 여기 이상한 기분이 들어 그가 속삭였고 우리는 그의 떨림을 감지할 수 있었다. 마침내 우리는 집의 가장 안쪽 방에 도달했다. 문을 밀고 들어가자 작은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희미한 달빛이 방 안을 은은하게 비추고 있었다. 방 안에는 낡고 먼지 쌓인 피아노가 있었고 이유를 알 수 없지만 우리 모두는 그곳에 빠져들어 피아노 쪽으로 다가갔다. 그때 갑자기 피아노의 건반이 저절로 내려가며 으스스한 선율이 울려 퍼졌다. 우리는 깜짝 놀라 뒤로 물러났고 그 순간 창문이 스스로 열리며 차가운 바람이 방 안을 휘감았다. 방의 분위기는 점점 더 무겁게 느껴졌고 곧이어 정체를 알 수 없는 속삭임이 들려왔다. 두려움에 몸이 굳어있던 우리들은 서로의 손을 꼭 잡고 서둘러 집 밖으로 빠져나왔다. 달빛 아래에서 우리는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그만 집으로 돌아가기로 했다. 다시는 그 집 근처에 가지 않기로 결심한 채 우리는 침묵 속에 빠져 있었다. 그 이후로도 가끔씩 그 집에 대한 이야기가 인터넷에 떠돌았지만 나는 그곳에서 겪은 일을 다시는 경험하고 싶지 않았다. 귀신의 존재 여부는 알 수 없지만 그 집이 사람을 불안하게 만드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었다. 아직도 밤이 되면 가끔씩 그날의 기억이 떠오르고는 한다. 그것은 아마도 평생 지워지지 않을 기억으로 남을 것 같다. 세 번째 이야기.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나는 대학 진학을 위해 시골에서 서울로 올라왔다. 낯선 도시에 발을 딛는 것만으로도 긴장되어 있었지만 지금껏 경험하지 못했던 독립생활과 캠퍼스 라이프에 대한 설렘도 함께였다. 하지만 경제 형편이 넉넉치 않았던 나는 학교 근처에 오래된 하숙집을 찾을 수밖에 없었다. 그 하숙집은 천구백칠십 년대에 지어진 사 층 건물로 전체적으로 낡고 어두워 보였지만 저렴한 가격 때문에 선택할 수밖에 없었다. 하숙집에는 나를 포함해 모두 여섯 명의 학생이 거주하고 있었고 집주인 부부가 그 건물의 일 층에 살고 있었다.
방을 배정받은 나는 삼 층 구석방을 쓰게 되었다. 그 집에서의 생활은 처음 며칠 동안은 아무 문제도 없었다. 단지 이상한 점이 하나 있었다. 매일 밤 열두 시를 넘기면 어디선가 희미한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하는 것이었다. 그것은 마치 낡은 문을 여닫는 소리 같았다. 처음에는 오래된 물건들이나 바람에 의해 나는 소리겠거니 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그러나 며칠이 지나자 이상한 일이 반복되면서 소리에 대한 불안감이 점점 커져갔다. 무엇보다도 이상했던 건 그것이 항상 같은 시간, 정확히 자정에 시작되어 약 십 분간 계속되었다는 점이다. 이야기가 기이하게 흘러가기 시작한 것은 그 하숙집에 대한 소문을 학교 친구들로부터 듣게 된 이후였다. 그 집에서는 과거에 여러 가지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다고 했다. 천구백칠십 년대 말 아무런 이유 없이 실종된 여학생이 있었고 팔십 년대 초에는 한 세입자가 방에서 비극적인 선택을 했다는 얘기였다. 뿐만 아니라 그 뒤로도 몇몇 사건들이 있었지만 구체적인 내용은 들을 수 없었다. 그 이야기를 들은 후 나는 그 집의 기묘한 공기에 더욱 민감해졌다. 그리고 마침내 나는 그 소리의 근원을 알아내기로 결심했다. 어느 날 밤 나는 자정을 기다렸다. 소리가 시작되자 나는 조용히 방을 나섰다. 소리의 근원지를 찾기 위해 계단을 걸었다. 소리는 더욱 크게 들려왔고 나는 그 소리가 사 층에서 나는 것임을 확신할 수 있었다. 사 층 복도에 도착했을 때 나는 등골이 오싹해지는 것을 느꼈다. 가장 끝방문 앞에서 소리가 나고 있었다. 문고리는 녹이 슬고 오래된 것처럼 보였다. 왠지 모를 두려움에 문을 열고 싶지 않았지만 궁금증을 이길 수 없어 용기를 내서 문을 살짝 밀어보았다. 문은 소리 없이 열렸고 그 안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허망함과 안도감이 동시에 밀려왔지만 그 순간 갑자기 등 뒤에서 싸늘한 바람이 느껴졌다. 나는 곧바로 뒤를 돌아봤지만 복도는 여전히 고요했다. 그 이후로 나는 그 집에서의 생활이 점점 힘들어졌다. 졸음 속에서도 반복되는 소리와 막연한 공포가 나를 괴롭혔다. 결국 나는 학기가 끝나자마자 하숙집을 떠나기로 했다. 짐을 싸면서 마지막으로 사 층에 다시 올라가 보았다. 이번에는 대낮이라 공포도 덜했다. 문을 열었을 때 나는 그 방 구석에서 발견하지 못했던 무언가를 발견했다. 그것은 오래된 일기장이었다. 나는 몇 페이지를 넘겨보았고 그곳에는 과거 그 방에 살았던 누군가의 처절한 호소가 가득 담겨 있었다. 그 학생은 항상 누군가 자신을 지켜보고 있다고 적혀 있었다. 페이지가 넘어갈수록 필체가 흔들리며 점점 더 절박해졌다. 나는 그제야 그 소리가 단순한 문소리가 아니었음을 직감했다. 그것은 그 방에서 누군가의 도움을 청하는 소리였고 그 사실을 깨달은 순간 나는 서둘러 그곳을 떠났다. 하숙집을 떠난 후 나는 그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다. 다만 가끔씩 밤이 깊어지면 그 소리와 일기장이 가슴 깊은 곳에서 떠오르곤 했다. 그로부터 수년이 지난 후 그 하숙집은 재개발로 헐리게 되었다고 들었다. 하지만 나는 여전히 그 집의 사 층 끝방이 그리워진다. 그곳에 아직도 무언가 남아있지 않을까 하는 불안함 때문인지도 모른다. 그리고 그 일기장에 적힌 마지막 문구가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다. 누군가가 나를 듣고 있다면 제발.